예, 이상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한 절씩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어, 제가 굉장히 어릴 때인데요. 초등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살던 동네에서 이제 같이 놀던 이 형아들이랑 한번 논쟁이 붙은 적이 있습니다. <laughs> 아무리 어려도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들 생각이 있고 다 자기들 주장이 있어서 논쟁이 가능하더라고요. 그 당시 그 동네에서 이제 형들이랑 붙었던 논쟁의 주제가 뭐였냐면 하나님이 있냐 없냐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대단하죠. 여덟 살, 아홉 살밖에 안 되는 아이들이 굉장히 심오한 이 신의 존재 유무에 대한 이 논쟁을 지금 동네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두 파로 나뉘었습니다. 한쪽 파는 교회를 다니는 아이들, 한쪽 파는 교회를 안 다니는 아이들이었어요. 서로 막 하나님이 있다 없다 막 그거에 대해서 자기의 논리와 주장을 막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은 이제 승패가 없이 서로 언성만 높이다가 이제 끝나게 되었는데요. 어, 그때 하나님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그 형들의 마지막 말이 지금까지도 제 기억에 남아 있어요. 왜냐하면 이 말은 어, 지금도 불신자들이 항상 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그 형들이 뭐라 그랬냐면, 야, 정말 하나님이 있다고? 그러면 내 눈에 보여봐. 보면 내가 믿을게. 내 두 눈으로 확실히 보고 그 증거가 있으면 내가 믿을게. 우리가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도 종종 듣게 되는 말입니다. 내 눈으로 보면 믿겠다. 증거가 있으면 믿겠다. 그 당시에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제가 하나님을 보여드릴 방법이 없어갖고 굉장히 분해하면서 막 씩씩거리면서 집에 왔는데 어른이 되고 목사가 되어서 생각해 보니까 이 말이 굉장히 사실 위험하고 무서운 말이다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인간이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 자체는 곧 죽는다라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완전하신 분이잖아요. 그분 앞에 죄라고 하는 것은 설 수도 없고 존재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죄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순간 소멸되어 없어져 버려요. 그런 완전한 빛 앞에 완전한 어둠을 가진 인간이 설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앞에 나가는 순간 인간은 소멸되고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죽는 것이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베드로도 예수님을 만날 때 그걸 조금 경험했잖아요. 밝은 빛 대신 예수님을 보니까 자신 안에 있는 어둠과 자기 죄의 본질이 막 드러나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던 베드로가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빛 앞에 서 있는 것을 어둠 가운데 있는 인간은 견딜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인간이 감히 눈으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 가당키나 한 말일까요? 그 밝은 빛 앞에 서는 순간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도 전에 인간은 그냥 소멸되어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눈으로 하나님 보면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하는 이 말은 그냥 내가 죽겠다라고 하는 말과 동일한 뜻인 거예요. 구약 시대에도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아마 이 사건을 기억하실 거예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두 돌판에 율법을 받아서 내려왔습니다. 근데 그러자 그 얼굴에서 막 광채가 나기 시작했어요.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머물러 있었고 또 하나님이 직접 써주신 그 돌판을 품고 내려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모세에게도 비추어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막 나타났을 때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한번 출애굽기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백성들이 그 광채를 보고 모세에게 가까이 가는 것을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두려워하다에 쓰인 히브리어가 창세기 삼 장 십 절에도 똑같이 쓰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삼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 죄가 인간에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과 함께 동산을 거닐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동산을 거닐며 산책을 했는데 죄가 들어온 이후부터는 하나님의 소리만 들리자 두려워하게 되어 숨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영광의 빛 앞에 자신 안에 있는 어둠과 수치와 부끄러움이 드러나는 것을 견딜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빛 앞에 나아가면 내가 죽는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뭇잎으로 가리고 수풀 속에 숨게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의 피부에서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들 안에 있는 어둠과 죄의 본질이 그 빛을 본능적으로 거부하는 거예요. 그 빛을 보기 싫고 피하고 싶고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아갈 때 그들을 위하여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왜 말씀 보기를 싫어하고 듣기를 싫어하고 교회를 싫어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내 안을 비추어서 내 안에 있는 본질이 드러나는 것이 싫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내 안에 이 본성이 본능적으로 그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이걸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듣기 싫어하고 말씀을 피해서 늘 숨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본성을 가진 인간들이 교회 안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 안에 있는 것들을 꺼내서 교제를 하고 구역 모임이나 소그룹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쉬운 것이 아닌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들 가리고 숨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안에 있는 본질을 드러내기를 원치 않습니다. 사람들 다 있는 자리에서 말씀의 빛이 비추어 내 안에 깊이 숨겨졌고 감춰놓았던 어둠이 드러나는 것을 사람들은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설교도 나를 드러내고 내 안에 숨겨진 것을 들추어내는 복음을 원치 않습니다. 그냥 잘 될 거다, 복 받을 것이다, 성공할 것이다, 축복 받을 것이다, 이런 위로와 축복의 설교를 더 선호하게 되는 거죠. 소그룹 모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깊이 있게 드러내는 그런 그런 소그룹 모임보다는 약간 동호회 같고 친목단체 같은 소그룹 모임을 사람들이 더 선호해요. 나랑 성향이 잘 맞고 비슷한 또래, 나이 또래, 비슷한 그런 아이들을 가진 그런 가정들, 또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가 비슷하고요. 비슷한 생활 수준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서 밥 같이 먹고 여행 같이 다니고 같이 놀고 재미있는 이야기 할 수 있는, 세상에도 얼마든지 있는 그런 동호회 같은, 클럽 같은, 사교 모임 같은 구역 모임을 사람들이 더 선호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부교역자 생활을 오래 하면서 이런 사교 단체 같은 모임일수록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는 걸 제가 보았어요. 그런 모임에 좀 안 맞는 사람이 나타나는 것을 참지 못합니다. 그런 모임에, 우리 모임에 좀 불편케 하는 사람, 여기에 좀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이 들어오는 것을 견디지를 못해요. 나는 교회에 와서도 즐겁고 편하고 마음 편하게 있고 싶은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어딜 가든 나랑 안 맞는 사람 꼭 한 명씩을 그 모임 안에 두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법칙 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두심으로 내 안에 있는 연약함과 부끄러움과 그런 죄를 드러내길 원하시고 그것을 처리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을 내 옆에 두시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걸 원치 않아요. 이 사람 때문에 내 안에 있는 것이 드러나는 걸 원치 않고 그것을 드러내서 처리하고 훈련하고 그 사람을 용서하고 이해하는 훈련 받기를 이 본질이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을 택하죠. 조금 안 맞거나 불편함이 있으면 구역을 바꿔달라고 하거나, 그 사람이 싫어서 내가 나간다거나, 그 사람을 내보낸다거나, 이런 쉬운 방법들을 우리가 택하게 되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어둠 가운데 있고 우리가 빛 가운데 나오려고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을 처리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의 빛을 비추어 주실 때는 이것을 분명히 끄집어내서 처리하기 위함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래요. 근데 교회 안에서조차 이것을 거부하고 자꾸 숨고 가리고 피하면은 이것을 처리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요, 어, 저희 교회 씨디 모임이 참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씨디 모임을 통해서 말씀이 나를 비추고 그 말씀이 실제가 된 경험을 우리가 씨디 모임 가운데 나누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그렇게 하시고 계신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씨디 모임은 그런 클럽이나 뭐 사교 모임이나 동호회처럼 어떤 연령이 중요하지 않고요. 공통 관심사나 성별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랑 나랑 얼마나 친하냐 친하지 않냐 이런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관계가 없다 할지라도 그 모임 가운데 빛으로 비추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내 안에 있는 것들을 그냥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 자체가 그냥 훈련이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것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죠. 우리가 친목 단체라면 나랑 친하지도 않은 사람들 앞에서 내 속을 어떻게 드러내겠어요? 정말 친한 사람한테도 꺼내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이게 우리의 본질인데, 나는 자꾸 숨기고 싶고 가리고 싶은 게 우리의 본질인데, 이 안에 본질은 씨디 모임 가운데 그냥 편하게 자녀 대학 보내는 그런 정보 이야기 하고 싶은 게 본질이잖아요. 세상에서 돈 잘 버는 이야기 하고 싶고 부동산 집값 이야기 하고 싶고 아시안컵 축구 이야기 하고 싶은 게 우리의 본질인데, 그 마음을 죽이고 빛 가운데 자꾸 이 안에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는 것이 자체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고 우리의 훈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의 씨디 모임이 참 귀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영화 같은 데 보면요, 알코올 중독자 치료나 마약 중독자 치료하는 그런 어, 모임 같은 그런 영상 한 번쯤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런 것도 사실 다 이런 성경적 진리에 기반한 치료 방법인 것입니다. 이렇게 둥그렇게 둘러앉아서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Hello, my name is James 그럼 다 같이 Hi James 막 이러면서 하는 거 한 번쯤은 보셨잖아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누구에게도 얘기해 본 적 없는 자기의 과거와 슬픔과 상처들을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막 이야기하잖아요. 그렇게 빛 가운데 자신을 드러냈을 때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세상도 이런 성경적인 방법을 통해서 자신들을 치유하고 회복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교회에서조차 우리를 숨기 바쁘고 가면 쓰고 가리기 바쁜 모습을 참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또 저는요, 일부러 설교 중에 제 디스를 많이 해요. 일부러라도 더 많이 하려고 합니다. 저도 목사인데 제가 제 안에 있는 연약함을 나누고 제 안에 있는 어떤 어둠을 나누는 것이 부끄럽습니다. 지난주처럼 마트에서 제가 예수를 쓰지 못하고 내가 화냈다 이런 얘기하면 얼마나 부끄러워요. 저 목사인데 이런 얘기하는 것보다 내가 예수 잘 믿었더니 돈 걱정 없어지더라. 예수 잘 믿었더니 아이들이 공부 잘하더라. 예수 잘 믿었더니 병이 낫고 내가 성공했다 하더라. 이런 얘기하면은 어, 역시 하나님이 쓰시는 능력 있는 사역자 막 이렇게 영광 받고 박수갈채를 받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제 안에 있는 약함과 어둠을 드러내야지 예수님이 나타나고 영광 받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늘 그랬잖아요. 나의 약함을 자랑하노라. 내가 약할 그때 곧 강함이라. 자기의 약함과 죄가 드러나면 그 죄를 처리하시고 강하게 하시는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저는 저보다 예수가 더 드러나길 원해요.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 교회는 저희 교회에 오시는 분들을 좀 불편하게 해드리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자꾸 숨고 싶지만 말씀의 빛이 자꾸 나를 비추어서 끄집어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오면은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자꾸 빛을 비추어서 나를 끄집어내니까 이것이 싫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욱 그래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럴 때 포기하지 마시고 그 빛 앞에 계속 서 있기를, 머물러 있는 훈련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나의 만족과 나의 원함 채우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우리를 비추고 우리를 끄집어낼 때 순종하심으로 반응하고 그리고 그것을 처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로 모세가 이제 수건을 쓴 이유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그래요. 본질적으로 본능적으로 이 영광을 거부하고 그 빛 앞에 나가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죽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대할 때 모세가 얼굴에 수건을 쓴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수건을 벗고 하나님을 대면했어요. 이게 첫 번째 이유였고요. 두 번째로 모세가 수건을 쓴 이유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넘겨주시면요. 다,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어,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모세가 수건을 썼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 바울이 살던 시대는 예수님이 이미 오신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신약 시대이죠. 구약 시대에는 모세가 받은 돌판에 새겨진 율법이란 게 있었어요. 아직 예수님이 오지 않은 구약은 이 율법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죄 때문에 이 본질 자체가 어둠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면 죽을 수밖에 없고 소멸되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인데, 율법이란 걸 통해 잠시 나를 가려서, 수건으로 가리는 것처럼 잠시 나를 가려서 일시적으로 죄를 덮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라고 하는 의식을 통해서 율법을 열심히 지켜 행하는 것을 통해서 순간 나의 죄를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설 수 있게 만들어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란 수건으로 나를 덮고 나를 가리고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자, 구약의 이런 율법은 한계가 있는 율법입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제사를 드려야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 서려면 그때마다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돼요. 그리고 열심히 율법을 지켜 행하기 위해 노력하고 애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율법이 완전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완전하지 않은 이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죄를 지을 때마다 제사 드리지 않게 하기 위해 단 한 번의 제사로 끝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 되셔서 그 한 번의 제사로 더 이상 영원히 제사 드리지 않도록 한 번의 제사로 모든 걸 끝내셨어요. 율법이 드러낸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 본인이 다 지시고 율법에 대한 대가를 치러지신 줄 믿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이라는 수건으로 우리를 가리지 않아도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흘려주신 보혈로 이제 우리를 영원히 덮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율법으로 그때그때 수건으로 나갈 때마다 거, 덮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덮여졌어요. 더 이상 가리지 않아도 돼요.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완전히 덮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보혈을 의지하면 어느 때든 어느 순간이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볼 수 있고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더 이상 가리지 않아도 되고요. 더 이상 숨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두려움은 없어지고 자유함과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믿으십니까? 정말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받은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이다라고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이것을 정말 마음 깊은 곳에서 믿음으로 믿고 아멘이라고 화답하는데 여전히 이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십오 절 시작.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더라. 오늘까지도 아직까지도 수건이 덮여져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혈로 덮은 것이 아니라 수건으로 덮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붙잡고 있는 거죠. 바울의 표현대로 이야기한다면 이미 없어질 것의 결국을 아직까지 붙잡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아직도 자기의 율법과 행위를 의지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힘과 행위로 열심히 노력하고 애를 쓰고 율법을 지켜 행하고 어떤 어, 그런 나의 어떠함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근거가 된다라고 믿는 사람들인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열심히 뭔가를 잘한 날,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한 날은 야, 오늘 잘 살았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 못한 날은 실패하고 좀 좌절하고 좀 잘 못 살고 죄 지은 날은 스스로 정죄감에 빠지면서 아, 오늘은 나 잘 못 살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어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서고 못 서고의 근거가 여전히 나에게 있어요. 내가 어느 정도 잘하면 괜찮은 것이고 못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것 같아요. 저희 집 일 번이 어, 공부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물론 모든 아이들이 공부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겠죠. 그렇다고 뭐 이제 어, 공부를 못하는 건 아닌데 공부 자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어, 그래서 정말 자기가 딱 해야 될 거, 최소한의 것만 딱 합니다. 학교에서 하는 공부 그리고 숙제, 딱 이것만 해요. 집에 와서 뭐 책을 더 읽는다거나 아니면 예습이나 복습을 한다는 이거는 뭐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근데 이번 주에 학교에서 저한테 메일이 온 거예요. 숙제를 안 했다는, 이 아이가 숙제를 안 했다는 메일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저 일 번한테 야, 너 왜 숙제 안 했어? 그러니까 너무 쿨하게 어, 깜빡했어 그러더라고요. <laughs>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아무렇지 않게 당당하게 말해갖고 하마터면 저도 아, 깜빡했구나 넘어갈 뻔했어요. <laughs> 순간 정신을 차리고 다시 불러갖고 야, 그래도 너 할 건 해야지. 야, 오늘 중으로 다시 숙제 다 해 라고 말했습니다. 또 쿨하게 알겠어요. 뭐, I'm sorry 그러더라고요. 사과하는 것도 되게 당당하게 아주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자기 내일 학교에서 필드 트립 가니까 돈 필요하니까 돈 달라고 저한테 돈을 막 요구하더라고요. 자기가 어, 나한테 돈 맡겨놓은 것도 아닌데 돈 필요하니까 돈을 달라고. 예, 자녀가 이렇게 부모한테 자기 할 것도 안 하고 어, 잘못했으면서도 어, 당당하고 자연스럽게 자기 것을 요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아이는 자기가 할 거 안 하고 뭔가 잘못을 하면 조금 엄마 아빠한테 혼나긴 하겠지만 그래도 엄마 아빠가 여전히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케어한다는 것을 믿음으로 믿고 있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행위나 나의 잘못 때문에 부모님이 나를 미워하고 나를 버리고 나를 막 집에서 내쫓아 버릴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의 관계가 자신의 행위에 달려있지 않고 부모의 사랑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을 이 아이가 이미 알고 있는 거죠. 믿고 있으니까 당당하게 그렇게 요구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 아이가 부모의 사랑에 근거하지 않고 그 관계가 자기의 율법의 행위에 근거한다고 믿는다면 어떻게 행동하겠어요? 이 아이는 숙제 한 번 안 하면 부모한테 인정을 못하고 버림받는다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숙제 다 할 때까지 부모 앞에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뭔가 한번 잘못하면은 부모가 나를 끊어버릴까 봐, 나를 집에서 내쫓을까 봐 걱정하고 근심, 걱정, 두려움과 염려와 불안함 가운데서 늘 살아가는 거죠. 자기가 뭔가를 열심히 해야 돼. 숙제를 다 하고 집 청소도 다 하고 방 청소 다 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이 모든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다 한 다음에야 이 보상으로 필드 트립 갈 돈 주세요라고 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부모와 관계가, 부모와의 관계가 사랑에 근거하지 않고 자기의 행위에 달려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것은 율법에 근거한 관계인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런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전히 수건으로 가리고요. 내 힘과 행위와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 행위에 대한 보상으로 복을 바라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열심히 했으니 이거 주세요. 결국 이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런 신앙생활은 여러분 자유함이 없습니다. 늘 불안함과 늘 두려움이에요. 기본적으로 이 안에 있는 본질적인 어둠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늘 이 죄의 종노릇하는 불안한 생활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일시적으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애써 보지만 결국은 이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죄를 짓고 넘어지는 이 삶을 반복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죄의 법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또 정죄감과 죄책감에 시달리고 이것에서 벗어나고자 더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 더 말씀 열심히 읽고 더 봉사하고 헌금하고 율법과 행위로 더 노력하고 노력하는데 또 넘어지고 반복적인 거예요. 율법 생활, 종교 생활을 결국 반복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유함이 있느니라. 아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는 방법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나의 행위와 율법에서 주가 행하신 것으로 돌아가야 돼요. 나의 힘과 노력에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베푸신 사랑과 은혜로 돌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율법에서 은혜로, 행위에서 사랑으로, 나에게서 예수로 돌아갈 때 우리를 덮고 있던 수건이 벗겨지고 자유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에 주의 영이 계신 곳에 뭐가 있다고요? 자유함이 있느니라. 거기에 진짜 자유와 해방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이천 년 전에 해놓으신 그 해, 이미 예수님이 해놓으신 것을 붙잡고 의지할 때, 수건이 아니라 보혈을 붙잡고 의지할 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죄의 종노릇 하는 것에서 우리가 해방이 돼요. 그 전까지는 죄의 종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하고 애를 써도 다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의 힘으로 죄를 안 지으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죄의 종이 되어 있는 한 우리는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다시 죄를 짓고 다시 넘어지고 다시 정죄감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예수로 인해 자유함을 얻으면 죄를 짓지 않을 자유가 생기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죄를, 죄에 대해서 굴복하지 않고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근거가 나에게 있지 않고 예수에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중고등부나 대학 청년들 사역을 할 때 항상 상담을 하게 되면 늘 많이 상담하는 게 이런 부분입니다. 늘 끊지 못하는 죄에 대해서 아이들이 많이 상담을 해요. 목사님, 이 죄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결심했는데 또다시 반복해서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 포기했습니다. 보통 음란물을 보는 거나 어떤 성적인 죄일 경우가 많습니다.
죄를 끊지 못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아직 죄의 종으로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율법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렇고 나의 행위와 나의 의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죄를 끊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벗어나는 길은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다시 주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오늘 말씀에 언제든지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고 자유함을 얻는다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이미 이 근거를 십자가에서 다 이미 해놓으신 줄 믿습니다. 언제든지 믿음으로 믿고 돌아가기만 하면 죄를 끊고 이기고 자유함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십팔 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그렇게 예수께로 돌아와서 자유함을 얻은 자들은 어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죠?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게 된대요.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의 수건이 벗겨지면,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면 우리의 형상이 창조 때에 그 하나님을 닮은 형상으로 다시 변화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로 인해 깨어졌던 하나님의 형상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서 다시 회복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축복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유함을 얻은 분들은 우리가 서로서로를 볼 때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돼요. 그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영광스러운 형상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졌는데 우리가 다시 이것을 율법의 수건으로 덮고 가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행위의 수건으로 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수건으로 가리지 않아야 되는 것도 당연한 것이지만 그 사람을 볼 때도 그 사람을 수건으로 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의 죄, 그 사람의 어떤 잘못, 그 사람 안에서 나타나는 어떤 것들을 보고 율법으로 덮어서 정죄하고 가리고 심판하는 일들도 우리에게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모두 다 수건을 벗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우리가 봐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 바라보시면서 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건을 벗으십시오. 옆에 분들 바라보시면서 수건을 좀 벗으십시오. 예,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예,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예, 그 놀라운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을 율법의 수건으로 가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들은 원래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였어요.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빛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순간 소멸되고 없어질 운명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 우리는 본능적으로 숨는 게 더 편해요. 죄의 종노릇 하는 게 당연하고요. 어둠이 더 좋은 편한 것이 바로 우리의 어, 삶이었습니다. 빛을 거부하고 여전히 숨어서 나를 가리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그때그때 잠시 율법의 수건으로 나를 덮고 나아갔습니다. 일시적으로 열심히 하는 것을 통해, 일시적으로 제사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복을 바라고 내가 원하는 것을 요구하고. 그러나 이런 삶은 말씀에서도 보았듯이 자유함이 없고 또 넘어지고 쓰러지는 종교 생활이라고 분명히 우리가 보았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요. 우리를 덮은 그 율법의 수건을 완전히 벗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 이것을 믿음으로 믿고 언제든 누구든 주께로 다시 돌아가는 자들은 영원한 자유함을 얻고 모든 죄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형상으로 변화되어 그 영광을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하나님의 영광을, 형상을 마음껏 나타낼 수 있는 분들, 내 행위와 내 의지를 의지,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보혈을 의지해서 주님 앞에 자유함을 얻고 그 해방됨으로 서로 서로에게 예수님의 빛을 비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